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다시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자 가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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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일 독서에서 하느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중개자인 모세의 역할이 잘 드러납니다. 모세는 하느님의 장막에 가서 하느님과 대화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그 신성이, 거룩한 신성이 그의 얼굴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할 때 거룩한 신성에 대한 경외심으로 인해서 모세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모세는 백성에게 말할 때는 그래서 너울을 가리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옛날 사람들은 거룩한 신성, 하느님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제 죽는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것은 어찌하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욕심으로 가득 찬 인간이 이제 죽는다는 걸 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자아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음, 그래서 자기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거리를 두는 거죠. 모세라는 중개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느님과 이렇게 소통합니다. 근데 신약 시대에 와서는 하느님께서 직접 모세가 아니라 중개자가 아니라 당신의 아드님을 보내셔서 당신의 거룩한 신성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가리워져 있는 것을 이제 드러내시는 거죠. 그래서 그 거룩한 신성에 의해서 우리의 자아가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이제 일깨워 주십니다. 그래서 그 비유 이야기로 오늘 밭에 숨겨진 보물 이야기와 값진 진주를 찾는 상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밭에 숨겨진 보물은 음, 아마 밭주인도 모를 보물인 거죠. 그 밭주인도 원래 밭주인이 아니어서 소유권이 여러 번 이전되었다는 걸 뜻합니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부동산들 여러 번 소유권이 이전된 거죠. 우리의 소유가 될 수 없는 것들을 뜻합니다. 그런데 그 밭에 보물이 숨겨졌다는 것은 전쟁이나 아주 큰 재난이 닥쳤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것을 내가 가지고 위험하게 다닐 수 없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이 보물을 내가 사용하리라 하면서 기약하면서 그 밭에 몰래 파묻어 두었던 거죠. 그러나 주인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소유하고 있는 것들은 영원히 우리 소유가 아니고 또 유사시에 어떤 일이 닥칠 때 우리가 더 이상 그 보물을 사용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암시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보물이라고 하는 그 중요한 가치 있는 것을, 경제적인 가치가 있는 것을 우연히 발견한 사람이 있는 거죠. 횡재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 사람은 그 밭을 통째로 사버립니다. 그 밭에 숨겨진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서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밭을 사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이니까 어쨌든 소작인이니까 그 밭을 살 돈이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자기가 가진 것을 전부 팔고 또 빚까지 져서 그 밭을 사는 거죠. 하느님 나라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한다는 거죠. 투신한다는 거죠. 헌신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나라는 어디 숨겨진 보물과 같다고 하셨는데 이 사람이 발견한 장소는 자기의 일터였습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아니면 우리의 직장에서 아니면 우리의 삶의 인생의 그 자체에 아니면 우리 마음속에 하느님 나라가 숨겨져 있다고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느님의 나라를 찾는 것은 우리에게는 영원한 사랑으로 찾아집니다. 우리가 실제로 세상을 살아갈 때 모든 일을 하는 모든 경제활동이나 사회활동이나 그 활동의 원동력은 사랑받고자 하는 것이고 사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영원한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또 나에게 사랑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직장과 일터와 동료 안에서 발견한 사람은 자기 인생을 전부 걸더라도 후회하지 않고 아쉬워하지 않고 아까워하지 않고 영원한 그 가치를 이제 소유한 사람이 되고 향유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차지하고 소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